애플 직원들의 단어 선택. 같은 말인데 왜 어떤 말은 마음에 확 와닿고 어떤 말은 찜찜할까요? 오늘은 단어 하나가 얼마나 큰 힘을 가질 수 있는지 애플의 사례를 통해 알아봅니다. 애플 직원들은 고객 응대 시 절대 고장, 바이러스 같은 단어를 쓰지 않습니다. 대신 이렇게 말하죠. 고장 대신 기기가 반응하지 않네요 라고 말하고, 바이러스 대신 일시적인 문제가 있었던 것 같아요 라고 말합니다. 왜 이렇게 돌려 말할까요? 단어 하나가 브랜드의 인상을 바꿀 수 있기 때문입니다. 예민한 순간일수록 단어는 감정을 흔드는 열쇠가 됩니다. 단어 하나 잘 고르면 백마디 설명보다 더 강한 효과를 냅니다. 자기소개서의 제목도 호기심을 이끌어내는 단어로 면접관의 시선을 사로잡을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단어를 골라야 할까요? 일. 꽂히는 단어 사용. 스피드라는 단어는 구체적으로 얼마나 빠르다는 건지 감이 잘 안 옵니다. 스피드를 일 초로 바꾸면 바로 감이 오죠. 복잡한 단어는 거절당하고 직관적인 단어는 꽂힙니다. 이. 맞춤형 단어 사용. 청소기 광고에서 스타일리시한 디자인보다 쓰리디 매핑으로 사각지대 없이 청소가 더 설득력 있죠. 누구에게 말하는지에 따라 단어도 달라져야 합니다. 삼. 잠금 해제 단어 사용. 감정을 여는 단어도 있습니다. 이성에게 넌 예뻐 대신 너밖에 눈에 안 들어왔어 라고 표현해 보세요. 이런 표현이 훨씬 더 마음을 움직이죠. 이렇게 단어 하나로 매출을 끌어올릴 수도 있고 취업에 성공할 수도 있으며 이성의 마음을 사로잡을 수도 있습니다. 단어는 단순한 언어의 조각이 아니라 사람의 감정을 흔들고 행동을 이끄는 강력한 도구입니다. 어떤 단어를 선택하느냐에 따라 당신의 말은 차가운 정보가 될 수도 따뜻한 울림이 될 수도 있습니다. 이제는 말보다 단어에 집중해 보세요. 단어 하나가 당신의 메시지를 특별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